자, 조혜련 씨가 이제 최근 아주 개인적으로 큰 경사가 저도 이제 들었는데 연극이 대박 났다고.
사실은 사랑의 엄마라는 연극 때문에 나온 것 같은데 며칠 전이죠.
맞아. 잘 됐잖아. 제작하고.
제가 이틀 전에 돌아왔는데 시드니에 공연을 하고 왔어요.
아, 교민들 상대로.
공연 때문에 가셨던.
아, 교민들 상대로.
네, 공연 때문에 사랑의 엄마 공연을 500석을 4번을 했거든요.
아.
연일 매진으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10월에 이제 LA를 가게 되었어요.
어. 아, 교민들 상대로.
네, 그래서 LA에서 공연을 하고 일단 연극도 그렇지만 이번에 KBS에서 20년 만에 아나까나가 심의가 통과가 되었어요.
어. 응. 아.
아, 맙소사.
그게 경사일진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시청자.
아, 경사예요.
아.
한 3번 정도 탈락이 됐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처음 이제 한 거는 수준 미달로 가사가 저속하다.
수준이다. 정확한 얘기지, 정확한 얘기야.
KBS에서는 옳지 않다.
외계어야, 외계어.
예.
예.
웬만하면 수준 미달로는 안 하는데.
어.
근데 제가 봐도 수준이 높진 않아요.
예, 알죠?
어.
근데 이제 칸타빌레라고 박보검의 칸타빌레를 나가게 되었어요, 제가.
아, 이번에?
예, 그래서 이제 그 녹화를 앞두고 그 PD님이 다시 심의를 넣은 거야.
심의를 넣었는데.
네.
왜냐면 좀 아나까나 좀 불렀으면 좋겠다. 그래갖고 거기에서 통과가 된 거예요.
아, 우리 저 MBC는 이제 심의 통과됐고.
아니, 그게
아니.
MBC도 아니야?
MBC는 벌써 심의가 통과됐지.
아, 그래? 아.
KBS만 안 났었어요. 예,
아,
아,
근데 KBS까지.
KBS?
거기만 수준이 미달된 걸로.
어.
그렇죠.
그러면 이번에는 뭐로 통과된 거예요?
이번에는 조금 왜 그랬냐면 <laughs>
수준이 올라왔대요? 응.
아니, 근데 저기.
노래가 바뀌지 않았어요.
선배님 비아냥되신 거 아니죠?
아니, 아니. <laughs>
뭐 그런 건 됐고요. 그건 뭐 내 생각이었으니까.
아니, 나는 오늘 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있잖아.
네.
그 짧은 넥타이가 본인의 그 짧은 팔다리를 상징하는 거예요?
네. 저게 뭐라고 말을 못해요.
그지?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뤄야 되니까 너무 기니까 내가 짧아 보이더라고.
그지? 그지? 그러니까, 맞아. 잘 어울려.
그래서 나한테 잘 어울려요. 여러 가지를 고르다가 괜찮죠?
그지? 맞아. 진짜 잘 어울려.
그래서 딱 맞춘 거예요.
괜찮아.
어떻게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
그지?
<laughs>
자, 노빠꾸 열정 테토녀 조혜련 씨가 오늘 주제가 본인이 딱이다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네네. 제가 보니까 계속 새로운 걸 좀 시도를 하잖아요.
맞아, 많이 해.
응.
일단 뭐 태보 복싱부터 시작해서 뮤지컬,
태보.
응, 응.
그래, 뮤지컬 했었지, 연극도 했었지.
트로트도 하고 메커니즘이라는
아, 메커니즘.
밴드를 결성을
어,
아, 밴드야?
했어요. 밴드예요. 제가 메인 보컬이고 페퍼톤스가 이제 옆에서 같이 해주죠.
아, 그 기운 없는 친구들.
예, 기운이 없어서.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작사를 두 곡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로 곡을 쓰게 된 거죠.
어, 어. 응.
아, 그 친구들 곡 쓰고.
곡을 쓰고.
요번에도 뭐 외계어라든지 이런 거 등장해요?
근데 그런 건 없어요.
아.
근데 거기에 고장난 타임머신은 뭐냐면 이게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데 시동이 안 걸려요. 그러면 방법이 받아들일 수밖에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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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인생에 시동을 거는 거죠.
응.
아,
그 약간 저기 옛날 그 뭐 저는 이제 몰라서 그러는데 카디건스라든지 이런 느낌인가?
그런 느낌이 뭐지?
카디건스라고 이제 카니발 부르는 그 팀이 있는데 거기도 이제 여자가 보컬이고 알고 얘기하는 거야?
네, 비슷해요. 이제 알았어.
어.
그런 느낌이에요.
어.
옛날에 이적하고 김동률이 불렀던
어.
카니발?
참 몰랐었지 그게 카니발이잖아.
어. 어.
그런 느낌도 있어요.
아니 그 카니발 아니고 카디건스의 카니발이라는 노래가 있어.
아, 다른 카니발이야? 뭐 타는 카니발이야?
<laughs> 아니야.
뭐야?
축제. 그거 되게 유명한 노래인데 옛날에 그 저기 뭐 모던록에서 그런 구성들을 많이 하거든.
뉴 카니발.
크랜베리스도 그렇고. 근데 나는 그런 느낌인 줄 알았더니 그런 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
응.
알았어.
닮았어. 닮았어.
내가 한번 들어볼게. 내가 한번 들어볼게.
근데 그 의미가 되게 좋은데 작사가?
가사가 이제 남편하고 저하고 둘이 주고받으면서 인생 얘기를 하다가 둘이 같이 쓰게 되어서 공동 작사가로
아이고.
가사가 좋다.
올라가게 되었죠. 그래서 남편이 달란트가 있더라고요. 이게 2년 전부터 시작이 됐는데 작사 작곡을 그렇게 잘해요.
아, 남편이 작곡을 해?
네. 별사랑의 가위바위보라는 노래도 그 트로트를 만들었고 사실 얼마 전에도 이렇게 만났는데 같이 뵌 적 있잖아요.
별사랑. 어.
근데 구라가 이제 우리 남편을 보는 눈이 좀 심상치가 않아서.
왜?
또 그러시네.
그러니까 약간
<laughs>
또. 아, 질투를 여기서 이제, 질투를 여기다 이제 더 씌우는 거야?
아니 질투는 아니고 그 눈빛이 어떤 건지를 제가 또 여쭤보고 싶어서.
어. 남편?
응. 뭔가 어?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오늘은 어떤 어그로를 끌려고 그래? 한번 들어볼게. 어.
근데 진짜 화난다.
왜요?
아주 그렇게 유명했는데 안 들어봤어요?
응.
아, 메커니즘 노래.
메커니즘에.
나 들을 거 많아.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돼.
나 들을 거 많아.
너 아픔을 내가 함께 나눴지. 그리고 너가 결혼할 때 내가 축하해줬지. 어? 그러면은 관심을 가져야지.
어? 잠깐만.
뭐?
축하를 해줬다고?
그럼 내가 뭐 불평했어?
아니, 내가 좀 초대를 안 했는데, 아, 마음으로 축하해줬다고.
마음으로 축하를 했지. 초대를 안 했어.
아, 축하를 해줬다고?
마음으로. 그럼 적어도 조혜련이 나와서 그래도 난리가 났단 말이야. 나름. 그런 관심을 가져야지.
아니, 근데 이제부터 좀 가지려고 하고.
지금 김수지 아나운서 이게 난리가 났어요, 지금?
네, 화제가. 근데 워낙 또 화제였잖아요. 그러니까
쯔양 알아?
아, 네, 죄송해요.
2030. 네.
그거 봐. 알아요?
이 노래 알아?
모르죠? 야, 비슷하게 생긴 사람도 몰라.
죄송해요. 오늘 가서 들어볼게.
아, 비슷하게 생긴 사람도 몰라.
오늘 가서 들어볼게.
야.
자, 우리 조혜련 씨가 저텐션 페퍼톤스 때문에 포기한 게 너무 많으시다는데.
아, 페퍼톤스가 일단 되게 뭐라 그럴까 그 카이스트 출신이고
80, 맞아요. 네.
맞아요.
되게 I예요. 그래서 되게 그 뭐랄까 자기의 의견을 확실하게 표현을 안 해요. 저는 이제 막 의욕이 넘치니까 의상을 반짝이로 갔으면 좋겠는 거야.
내가 그거 어때? 막 처음에 아이디어를 낼 때 그랬더니 아, 그것도 좋겠네요 하고 매니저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반짝이를 아니겠다고. 아, 그리고 이제 나 완전 파이 됐다라는 노래가 있어요. 파이가 180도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졌다는 노래예요. 그 노래에는 춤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거 이거 있잖아요. 요 춤을 넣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맞춰서 조금 많이 다운시켜서 적당히 했단 말이에요.
톤 다운 했는데. 톤 다운 했는데.
파이 파이 파이란 무엇일까? 초코파이, 애플파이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나 있잖아.
그거 낮춘 거지.
나 오늘 이 노래 들으려고 했는데 들을 필요 없겠어. 뭐 이런 식이지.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해서 감이 안 사는 거지. 왜 그러니, 구라야.
초코파이.
애플파이.
피카파이.
피칸파이도 있어.
안 터진다 와이파이 이런 거. 와, 춤 이거야, 이거야. 1, 2, 3, 4, 5, 6, 7 이거야.
아, 이거 또 들어갔네.
되게 멋있어. 이걸 했는데.
근데 있잖아, 나 조혜련 씨 있잖아. 조혜련 씨가 나 그런 것 같아. 복싱을 해서 그런가? 항상 춤이 보면 이렇게 움츠려드는데 약간 존 트라볼타 이렇게 찌르고 이런 건 없더라고. 그지? 내 얘기 맞지?
이런 느낌이 나랑 좀 살아? 이거보다 이런 게 낫다니까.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나는 이제 바나나 날라도 뭐 있잖아요. 뭐 전참시도 어디 다 나갔거든. 일단 음악 중심 했고요. 칸타빌레 하고 그다음에 저 컬투쇼 하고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몇 개 안 되네.
페스티벌 같은데 페퍼톤스 갈 텐데 그거 안 불러줬어요?
그 사람들 페퍼톤스 페스티벌 할 때는 저를 안 불러요. 철저하게 이 프로젝트 그룹이라.
철저하게 비밀리에 다녀오시나 봐요.
예, 잘 이제 스케줄을 공유를 안 해가지고.
메커니즘 저기 그 멤버들 최종적으로 본 게 언제예요? 언제쯤이야?
꽤 됐어요.
안부 좀 전해. 안부 좀 전해.
잘 지내? 내가 개인적으로 저 고장난 타임머신 부르고 다녀. 같이 삽시다도 나가고 있고. 우리 8월에 저 완도에서 만나지? 그때 보자고.
아, 완도에서?
완도에서 이제 박명수의 라디오쇼 하기로 했죠.
완도까지 가는구나.
그러니까 저도 일본에서 이제 막 우리나라 따지면 복면가왕 뭐 이런 프로를 나가기 위해서 노래 연습 엄청 했거든요. 그러니까 꺾기 있잖아요.
옛날에. 어떻게 했었어?
가레하치르 유쿠레와 아메니 고아레타 벤 치니와 아이요.
잘한다.
여기를 많이 쓰네. 여기를 많이 써.
목이 안 풀려가지고.
여기를 많이 쓰네. 아니 그 옛날에 그래서 저기 일본에서 활동할 때 일본에서 그 개인기라고 해서 우리 세 바퀴에서 보여줬던 거 있었어. 그거 기억나죠?
뭔데?
시부야.
나 그거 그 지하철.
그거 너무 재밌어. 지하철에 시부야 역 있잖아. 안내 방송 그거를 똑같이 해. 그거 한번 좀 보여줘 봐봐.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다 이게 동네마다 다른데 그 시부야가 누군가를 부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끼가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데 얘기하고 이제 시부야 얘기죠 이제.
그러니까 この駅は뭐 도쿄駅です 이렇게 해요. 그다음에 시부야는 이제 この駅は 시부야 시부야 시부야. <laughs> 진짜 전철을 못 탄 사람을 부르는 것 같아. 시부야.
다 거기 타겠네.
아, 지금 들어도 재밌어.
옛날에 그 저기 있잖아. 그거 생각나, 그 개인기.
이거.
그거 생각나네.
인생이잖아, 인생.
길게 해줘봐, 길게. 옛날 길게 했잖아. 아, 정말.
예.
아, 진짜. 진짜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그 여자 코미디언 있잖아요.
네.
진짜 100년 통틀어서 전 top 3 안에 든다고 봅니다. 진짜로.
진짜요.
아, 진짜 대단한 분이야. 옛날에 저것도 많이 했었잖아.
네.
Whitney Houston, I Always Love You.
그럼 네. And I 그걸 I will always love you 이거 있잖아요. 그거를 코미디로 해가지고 And I will always love랑 깨라 you.
아, 오늘 신기한 거 많이 보네.
진짜 진짜 100년 역사상 top 3 안에 들어 너.
그게 이거야. 그때 and I 할 때 테레비를 보다가 어떤 사람 밥 숟가락을 이렇게 떨어뜨려.
못 먹지. 예.
아니, 네 남사친인 게 자랑스럽다. 아, 진짜.
야, 오랜만에 빵 터졌다.
아니야. 아니, 내가 우리 후배들 중에서 오정태 이런 친구들 보면서 아, 얘네들 진짜 대단한 애들구나.
오정태.
야, 나는 그냥 말만 번지르르게 한 놈이지. 그 진정성을 갖고 그렇게 하는데 와, 그래서 내가 걔를 인정하기 시작했어.
와.
조혜련도 정말 대단해. 너, 오정태, 박휘순,
야, 나 거기에 끼지 마. 야, 왜?
오지영, 너 정말 대단해.
거기 왜 오지영 그걸 왜
야.
박휘순, 오정태,
넣는 거야?
아니.
아까 이거 잘린 거부터 계속
오지영,
예.
거기다 지금, 어?
너 정말 대단해. 그 친구들하고 너 정말 대단해. 나 그렇게 생각해.
아니, 아, 대단하다는 얘기야.
결과가 이게 좋은 거지?
대단해.
대단한 거야.
대단해.
대단한데.
자, 열정 테토녀입니다. 우리 조혜련 씨가 홈쇼핑에서는 신체 일부를 드러내면서 판매를 유도하신다고요.
네. 아, 각질 있잖아요. 발각질.
각질, 아.
그거를 이렇게 뭐랄까 말랑말랑하게 하는 그런 양말이
연화제 같은 거, 연화제.
아, 이 뒤꿈치.
나왔었어요. 예.
네.
그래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그래, 아우.
아니, 아,
요 부분을 지금 많이 좋아졌잖아. 여기를 감싸는 거.
야, 아니, 근데 잠깐만 보여줘 봐봐.
왜?
많이 갈라졌다.
아니야, 많이 좋아진 거예요.
아, 그래?
예.
요즘에는 그걸 안 해가지고 다시 착용을 안 해요.
옛날에 진짜 쪽쪽 갈라졌었지?
그럼 아주 뭐 진짜
예.
여러분 있잖아요.
사막이었어, 사막.
이게 있잖아.
쪽쪽. 아, 이렇게 하면 로션을 바르고 나올 거야.
피 아니었어?
그래서 냄새 났어요?
아니.
아니.
전혀 이뻤어요.
괜찮아요? 아니 근데
각질 보여주는 깜짝 놀라셨죠, 사실.
예.
저 처음이에요.
아니 근데 제가 이 저 홈쇼핑을 안 하고 요즘은 샴푸
까르르 웃으시네.
아니, 어떻게 각질까지
쪽으로 해가지고
아, 샴푸해?
보여주?
예,
아.
야, 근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주 정말.
아침에 매출 올리고 왔죠.
야, 대단하네.
다 써!
그러니까 뭐 하나 버릴 구석이
다 활용을 하면서.
야.
없네.
그럼요. 이 홈쇼핑을 하면서 제가 그 샴푸를 그 매출 500억을 올렸거든요. 제가 그거를 잘 하려고 노래를 개사를 해서.
아, 거기서 이제 해.
예. 그래서 근데 오늘도 아침에 했는데요.
홈쇼핑 중에. 응.
아침에 노래가 잘 안 나오거든. 근데 홈쇼핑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아, 우리가 오늘 저기 9시 반 방송이었는데 그걸 하고 왔어, 아침에?
7시 15분 생방을.
와, 대단하다.
진짜?
예를 들어 사랑의 펀치면 샴푸로 염색이 염색이 돼요. 또 염색이 돼요.
샴푸로 염색,
그다음에 이제 바나나 날라 나왔을 때는 샴푸로 염색이 돼요.
작사는 똑같네요.
별건 없어.
샴푸로 염색이 돼요.
아, 별건 없어.
한 번에 봐요, 요 봐요, 요 봐. 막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오늘 아침 요즘에는 아나까나를 개사를 해가지고 샴푸 한 번 했는데 염색이 돼요.
봐요, 요 봐요, 요 봐.
뚜루뚜 염색 샴푸 뚜뚜뚜뚜뚜.
아, 진짜 MZ 등에 업고 대학 축제 러브콜까지 지금 받았다고요?
아, 진짜 이건 너무 감동이었어요.
어.
건국대 행사에서 러브콜이
건대.
왔어?
아니 온 게 아니고요. 러브콜을 좀 해달라고 어떤 분들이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조혜련 부르라고.
그러니까 관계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나에게 이렇게 페이를 지불하는 관계자들은 움직이지 않는데 <laughs>
그러니까 축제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리스너들이 조혜련을 건국대에 모셔라. 그 글을 또 올리고 나한테도 보냈길래 내가 그걸 태그해서 올려줬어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1인 시위까지 했어요.
모셔달라.
조혜련을 불러달라. 그래 너무 이제 좋은데 중요한 거는 이제 건대에서 연락이 없어가지고 아 제발 나 좀 불러줘요. 건대 나 좀 불러줘요.
야.
2026년 갑시다. 노래는 명곡이고 지금.
야. 우리 저기 옛날 그 김상민.
건대 한 번 갔는데 느낌이 좋아. 건대 한 번 불러줘요. 다 되잖아.
아니 그 저거도 돼?
아, 진짜 웃기다.
숭구리 당당 돼?
숭구리 당당 바로 되지. 아, 옛날 거.
아니 근데 그거.
숭구리 당당 숭당당 두구두구 당당. 이렇게 산다. 이렇게 살아요.
야.
아, 조혜련.
애한테 도움이 될 거야.
야, 정말
아,
아유.
우리나라 코미디언 여자 top3 안에 들어.
아, 야,
저
와.
불러줘요.
미안한데 둘은 누구야?
<laughs> 진짜로.
왜 자꾸 땀쓰고.
그리고 내가 항상 느끼는데 나 요즘 있잖아 그 방송관이 바뀌었어.
둘은 누구야?
정말로 이것만 떠들고 말이야. 나야말로 진짜 하수고 오정태, 박희순,
제발 거기 좀 엮이지 말어.
오지연 이런 애들하고 너 정말 대단한 거야.
거기 들어가기 싫어. 아니 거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아니야. 난 김연자 스타일이야.
<laughs>